유다서 1장 5절 너희가 본래 범사를 알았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아멘. 첫째, 본래입니다. 너희가 본래, 이 본래는 한 번, 단 한 번은 모든 종류의 온갖 어떤 것이든지 다 무엇이든지가 합성되어 굳게 하거나 결합한다는 뜻으로 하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본래 의미는 수적 단일성과 추가로 필요하지 않는 완전성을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본래라는 말은 연합이 되어 굳게 결합되어 하나가 되어 단 한 번에 하나가 되어서 영원한 이란 의미의 개념으로 사용되었고 본래 범사의 모든 것을 알았다는 말입니다. 범죄하기 전에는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알기에 범죄, 즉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는 두려워하며 숨는 것이며 수치와 부끄러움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해 입은 것입니다. 창세기 3장 7절에서 8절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래라는 단 한 번이라는 뜻으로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죽으심은 구약 제사의 단번에 완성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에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그리스도께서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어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영원하신 예수님은 단번 한 번뿐입니다. 영원은 한 번, 두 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은 단 한 번입니다. 그래서 본래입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도 단 한 번입니다. 유다서 1장 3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하고 말씀하고 있고, 유다서 1장 5절에 너희가 본래 범사를 알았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한 자들 멸하셨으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서에서는 3절에서는 단번에로 5절에는 본래라고 번역하였습니다. 본래는 단번, 영원의 의미입니다. 세 번째, 심판도 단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6절에 그때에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가라사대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모든 말씀은 예수님 구원의 유일성과 영원성으로 믿음이나 불신앙이나 따라 단 한 번 주어진 본래 하나님의 영원성을 성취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 즉 섭리입니다. 그러므로 한 번 은혜를 맛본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사람들, 그들은 불신앙으로 멸망을 받은 것처럼 신앙이 멀어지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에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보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모두 단 한 번입니다. 두 번 다시 있을 수 없습니다. 죽음도 단 한 번, 내 인생의 모든 여정은 다 단 한 번입니다. 두 번 되돌아갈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단 한 번의 인생에 후회 없이 미련 없이 복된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 가운데 기왕 예수를 믿는 것, 예수님을 믿음으로 후회 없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본래 알았던 그 모든 일들을 바로 깨달아 승리하게 축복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